론스타 아이에스디에스에서 대한민국이 최종 승소했습니다. 이억 달러 넘는 배상금이 모두 취소되고 오히려 론스타가 한국 정부에 칠십삼억 원을 돌려줘야 합니다. 국가 재정을 지킨 중요한 성과입니다. 그런데 정치권의 반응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승소 가능성 없다며 소송을 강하게 반대했던 민주당은 조용해졌고 정작 승소가 확정되자 아무 일 없었다는 듯 신중 모드로 빠졌습니다. 왜일까요? 과거 자신들이 반대했던 기록이 다시 드러나는 것을 피하고 싶은 겁니다. 반면 한동훈 전 대표는 민주당은 이 소송을 트집 잡으며 반대했었다. 숟가락 얹지 말라고 공개적으로 비판했습니다. 십삼 년간 이어진 소송이 마무리된 지금 누가 국익을 위해 일했고 누가 발목을 잡았는지는 명확합니다. 승소는 국가의 성과입니다. 하지만 그 성과에 올라타려는 정치는 국민이 기억해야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에 있습니다.